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옷을 사러 왔는데요. LA 박스를 샀거든요. 모자도 똑같고 옷도 똑같아요. 잠만 실험해볼 게 있어가지고.
오늘 사람 많.
떨어졌어.
떨어져. 공기나 먼지 다 묻어 거기에.
여기 떨어졌는데 잡았어, 일어나서. 되게
여기서 덤블링 하면 안 돼. 사람 많아. 그냥 일로 가자 이제.
이게 떨어지냐? 어? 저쪽에 한 개 끼었다.
어? 뜯어졌어? 어?
응. 안 뜯어졌어.
안 뜯어졌네. 휴.
자꾸 띄었다 하면 안 돼. 뜯어져. 깨져.
이쪽에 이렇게 딱 들어간 모양만.
자, 이제 갑시다.
어, 이게 딱 맞다.
안녕.